어, 지금부터 서혜란 국립중앙도서관장님께서 환영사를 하시겠습니다.
네, 우리 국립중앙도서관 블로그 기자단 여러분 만나 뵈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도서관장 서혜란입니다. 네, 오늘 이 우리 도서관으로서는 최초로 블로그 기자단을 임명하는 날입니다. 알다시피 지금은 에스엔에스 시대고요. 굉장히 활발하고 역동적인 어, 정보 교환이 일어나고 있는 시대지요. 어, 이번에 블로그 기자단이라는 그 통로를 통해서 소통이 훨씬 더 활발해지고 유용하게 어, 서로에게 좋은 어, 정보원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좋은 활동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성남시에 사는 김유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국립중앙도서관 기자단에 신청하게 된 계기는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독서의 의미를 되새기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람들과 대면하는 것보다는 독서와 함께하는 평범한 일상을 많은 분들에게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국적의 비서울 출신 비청소년 여성 김옥윤입니다. 제가 이렇게 자기소개를 한 이유가 있습니다. 도서관은 어떤 정체성을 가진 시민이든 평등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에도 도서관을 아주 좋아했는데요. 가장 안쪽에 있었던 구백 번 서가를 빙빙 돌면서 마음에 드는 표지의 책을 골라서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고등학교를 지나 지금까지 성장하면서 도서관은 단순한 추억을 넘어서 좀 더 확장된 의미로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청소년에게든 교육의 기회는 동등하게 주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고, 그런 평등의 가치는 도서관에서 잘 실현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시민의 평등이라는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공간으로서 도서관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네 살 대학생 권순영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국립중앙도서관 기자단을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저는 유튜브 활동을 오래전부터 해왔었는데 영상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면 좀 더 효과적으로 도서관의 프로그램들이나 이런 것을 더 잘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제가 대학생이랑 대학원생이라는 신분으로 아무래도 도서관을 제일 자- 많이 이용하는, 또 도서관을 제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또 그런 사람의 관점에서 도서관을 이용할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립중앙도서관에 이번에 기자단으로 선정되게 된 김혜원이라고 합니다. 이제 한 네다섯 권 정도의 그 책을 출간한 이력이 있는 출간 작가이고요. 쌍둥이 아이를 기르고 있는 엄마이기도 합니다. 기자단으로서 이제 활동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한테 국립중앙도서관이 사실 자주 접하는 곳은 아니잖아요. 동네에 있는 도서관도 아니고. 그렇지만 국립중앙도서관에 가서 내가 무언가 조금 더 보물 같은 책을 찾을 수 있는 계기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 혹은 그 도서관에서 더 메리트 있는 공간이나 혹은 정보들, 제 삶에서 좀 유익하게 받아올 수 있는 것들이 있다면 저도 경험하고 이제 다른 여러 좋은 분들과 같이 그 좋은 정보들, 소식들 같이 열심히 나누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안선영이라고 합니다. 어, 글을 읽는 것을 좋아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쓰는 것을 더 좋아하게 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싶습니다. 예전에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월급날마다 서점에 갔어요. 이제 집 근처에 도서관이 생긴 다음부터는 이제 도서관 가는 일을 즐기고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저는 책을 좋아했다기보다는 서점이나 도서관처럼 책이 있는 장소를 좋아했더라고요. 어, 기자단이 되면 아무래도 도서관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이 오실 것 같아서 제가 좋아하는 장소에서 또 도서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활동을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안녕하세요. 세상을 자신감으로 살고 있는 이명주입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던 생각들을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 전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이 도서관이요. 보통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책을 빌리거나 하는 딱딱한 공간으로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 도서관 자체가 전시회도 많이 하고 뭐 기획 행사도 많고 그래서요. 저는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는 생각에 활동을 할까 합니다.